누르고. 아, 직변 일주일. 직변이. 야, 쉴드 있잖아. 괜찮아. 10토 19트 100% 쓰기. 자, 룰렛 끝나고 갑시다. 아, 되겠지. <clears throat> 깡토 그거 이거 말고 어딨어? 나도 그게 잘 붙는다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불시한 게. 아, 잠깐만, 이거 눌러야 돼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이거. 아니, 직변이 또 나왔다고? 아이씨. 일단 가자. 일단 가자. <clears throat> 이 양반 판당 2,000원이지. 왜냐면 나는 실패가 낮잖아요. 누구처럼 90몇 퍼 이런 양아치 장사 안 한다고. <laughs> 120명이 보고 있네. 와.
떨려.
<clears throat> 와이프까지 121명. 우리 강아지들까지 123명.
떨려.
<clears throat> 15분, 오케이. 30, 45분까지. 자, 일단 가봅니다. 4개는 그냥 가볍게 눌러볼게. 4개는 아무 생각 없이. 아, 뭐 직변이 이렇게 잘 나와. 나는 잠깐만. 아니 스코트, 스코트. 가자. 갑니다. 아, 무서워. 괜찮아. 이 정도는 예상했어. 어차피 10번 정도는.
아, 잠깐만. 아, 나 쟁. 아, 쟁. 아, 나 안 되긴 안 된다. 1%가. <clears throat> 분수대 펄 던지기. 얘만 눌러보고. 아, 분수대가 어디였지? 잠깐만. 아, 이게 이거. 아, 10토 너무 20초 날리는 거라 내가 무서워서 못하겠다. 발렌시아였나? 악세십은 괜찮아요. <clears throat> 남자답게 그냥 해? 그냥 해? 막 분수대 이런 거 안 가고? 그냥 할게, 그러면. 씨부레, 그냥 하는 거지, 뭐. 누르다 보면 되겠지. 어? 하다 보면 붙겠지. 한 번은 붙겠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던지자. 던져야 돼, 던져야 돼. 던지자, 던지자. 던지자, 던지자. 자, 하이델. 하이델 갑시다. 아. 레온 쟁 걸렸는데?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싸우고, <clears throat> 그러면 쟁을 잠깐 하고 해야겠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아, 근데 더럽게 안 붙는데? 아씨. 1%가 너무 안 되는데?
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and I can't sweep you up.
아, 존나 안 붙어, 씨. 근데 나 대화할 줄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뭐. <clears throat> 쪼면서 했다가 그냥 한번 질린 거예요. 1번 프리셋 자사용. 네, 맞아요. 네. 제발! CF님 어서오세요. 아, 1%가 이렇게 안 들린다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5번 남았는데? <clears throat> 진짜 안 붙는다. 와.
어떻게 해야 될까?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아씨. <clears throat> 아, 다른 토템? 이거 말고? <laughs> 이거 꺼내라고요? <laughs> 아, 너무 허무한데, 이거. 길이 한번 하라고? <laughs> 아, 미치겠네. 이렇게 안 붙으면. 연출 생략은 껐어요. 아, 미리 사과하라고? <laughs> 동해도 끝자락? 아, 미치겠다. 아야.
Nothing's ever what we expect, but they keep asking where we go next. All we're chasing is the sunset.
<clears throat>
Got my mind on
아니, 이게 내 거면은 괜찮아. 내 거면 안 떠도 상관없어. 근데 이게 나한테 맡겨주신 거니까. 아,
Moment when it's perfect, we'll carve our names as the sun goes down. As the sun goes down.
As the sun goes down.
자기야, 우리 집에 소주 있나?
있을걸?
소주 한 병 가왔나? <laughs>
보지 마.
<clears throat>
보지 마.
아니야, 레전드는 만드는 거야. 원래 19개든 190개든 씨발 앞에 거 다 터지고 마지막에 붙는 거야. 그게 멋있는 거야. 그게 맛있는 거고. 거래소? 더 사서 박으라고요? <laughs> 아, 징하다 진짜. 난 솔직히 나는 시작하기 전에 19방이면 뚫릴 것 같았어, 난 사실. 근데 그것도 마지막이나 그 전에 한번 뚫릴 것 같았는데 <clears throat> 뒤지게 안 뚫린다.